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병원에 가는 길입니다. 제가 한 3일? 좀 더 됐나? 한 5일 전부터 그 배꼽 약간 오른쪽 위쪽이 콕콕 쑤시고 가만히 있으면 안 아픈데 약간 근육통처럼 아파서 한번 병원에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CT 찍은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또 아프면 불안하잖아요, 우리는. 그래서 지금 이 시골에서 제일 큰 병원으로 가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안 하던 하늘 자전거를 타서 그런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늘 자전거 탔어.
하늘 자전거 탔어?
내가 버킷리스트 찍었잖아. 하늘 자전거를 탔는데 한 20분 정도 탔는데 그것 때문에 배에 무리가 갔나 싶었는데 근육통이라고 하기엔 너무 오래 가서 그래서 일단 병원에 초음파라도 한번 해볼까 싶어서 가고 있습니다. 별거 아니어야 될 텐데 막 아프기만 하면 불안해요. 어휴, 지겨워.
여기 같은데?
들어가는 거 맞지?
어.
엄마.
어디로 가야 되나? 배에 가스 찬 거면 좋겠네요.
어?
배에 가스 찬 거면 좋겠어.
근데 또 가스 찼다고 하기엔 너무 위야. 여기가 여기.
가스가 거기에 찼을 수도 있지.
근데 여기서 뭐 할 수 있는 게 있을까?
우리 앞에서 핫하네.
이젠 우리를 받아줘.
우리도 이제 자격이 되지 않았나. <laughs> 병원에서 밀당을 너무 하시네. 떨린다.
과연 우리의 이름을 불러줄 것인가? 우리도 이제 자격이 된 것 같아.
한 4, 5일 정도 됐거든요. 갑자기 아팠어요. 근데 처음에 근육통인 줄 알았는데 근육통은 아닌 것 같고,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있을 땐 별로 안 아픈데 일어나거나 뒤로 몸을 펴면 아파요. 병원에 다녀왔습니다. 한결 가벼운 마음으로 병원에 다녀왔고요. 제가 병원에 다녀왔고 <laughs> 선생님께서 이리저리 막 만져보시면서 제가 아프다고 한 부위를 이리저리 만져보시면서 엄청 멘붕에 빠지셨습니다.
갸우뚱?
갸우뚱? 갸우뚱? 그래서 나중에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러면 어떻게 지나가라고 이렇게 다 서있노?
위장이 없는 부분이라 그랬어.
거기에는 지나가는 장기가 아무것도 없는 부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왜 아픈지 일단은 엑스레이를 한번 찍어주겠다고는 하시면서 엑스레이 결과를 보고 이야기를 하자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엑스레이 결과가 나왔는데 똥이 <laughs> 오도 가도 못하고 있더라고요. 아닌데 나 변비 아닌데 걔네가 거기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 똥과 마주하기 위해서 엑스레이를 3만 원이나 주고 <laughs> 찍었어요. 어쨌든 그래도 마음 편하니까 마음은 편해졌습니다.
또 그 얘기 해줘야지. 똥 싸고 나서도 아팠다고.
근데 진짜 진심으로 똥 싸기 전에도 아팠고 똥 싸고도 아팠어요.
똥 싸기 전부터.
그래서 나는 당연히 변비가 아닐 거라고 생각했고, 저는 변비는 아랫배가 아픈 게 전 변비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새로운 사실을 알았습니다. 윗배가 아파도 변비예요. 그래서 약을 처방을 받았는데 이게 전부 다 소화장애 뭐 이런 거, 변비약 이런 거를 주셨고, 혹시나 근육통일까봐 근육통 완화제도 주셨어요. 이게 변비도 맞는데 이거 하늘 자전거가 보통 무서운 애가 아니에요. 일주일 동안 아프네. 하늘 자전거 잘못했다가.
아니, 변비인 것 같은데.
<laughs> 그래서 아무튼 엑스레이를 봤는데 <laughs> 저 오른쪽 그 배 아픈 부분이 길게 이렇게 꼬물꼬물거리고 있더라고.
아픈 부분.
애들이. 더러워 죽겠어 아주 그냥. 왜 안 내려가고 있었을까요? 이해가 안 가네. 나 진짜 나 변비 아닌데.
어쨌든 화장실을 매일 가도 변비일 수 있다는 거.
매일 안 가시잖아요. 어제 오늘 못 갔다 하셨잖아요.
아, 저 어제 오늘 못 가긴 했지. 그저껜 갔다 왔는데.
덜 싼 거지.
암튼 별거 아니래요, 선생님이. 만져지는 것도 없고 장기 다 제자리에 있고 부은 장기도 없고 심지어 제가 아픈 부분에는 장기가 없고 <laughs> 제가 아픈 이유는 단 하나. 그것이다. 그것이 나를 힘들게 하였다. 그래서 약을 잘 먹고 그것과 조우하기 위해서 지금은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먹어야 나올 거 아니야.
그래.
먹어야. 먹은 게 없어서 그런가 봐. 정말. 어쨌든 별거 아니래요. 아, 근데 진짜 짜증나는 게, 아, 이게 별거 아니겠지 하면서도 불안하니까 자꾸 병원에 가게 되는 것 같아요. 어쨌든 아무것도 아니다. 다행이다.
작은 에피소드였다.
그냥 작은 일주일간의 에피소드였다. 근데 일주일이 아파서 좀 무섭긴 했어요, 이번에도. 원래 하루 이틀 아픈 걸로 저 병원 잘 안 가는데 다행입니다. 아무것도 아니래요. <laughs>
똥을 잘 쌉시다. 파이팅.
그래도 불안하니까 아프면 병원 제때제때 갑시다, 우리. 화이팅!
수고했어. 똥 싸러 가자.
똥 싸러 가자.
<laughs>